구본수 씨가 보이스킹에서 멋진 노래를 들려줬습니다. 마음을 움직이는 목소리 미남 구본수 씨. 지난번에 팬텀싱어에서 탈락을 했어요. 이렇게 실력이 있는 사람이 왜 탈락을 했을까? 또 앞으로의 운은 어떨까? 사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사주는 신월의 갑자 일주를 갖고 태어났습니다. 사주가 편관격입니다. 편관격은 자존심이나 자기주장 강하고 의리와 명예를 중시하는 그런 편관의 글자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또 제 기운이 강하게 또 편관의 기운을 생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너무 이 살의 기운이 강하는 형상으로 이렇게 갑목을 칩니다. 그렇게 되면은 만사분열 분리 기운 사고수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안 좋습니다. 그리고 신월의 갑목은 강한 고집과 카리스마로 인해서 유연성이나 이런 융통성이 좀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 사주가 이렇게 신자진 삼합으로 인해서 이렇게 합하는 기운으로 인해서 사주가 좋아졌습니다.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신자진 삼합으로 인해서 살인상생하는 인수격으로 변격이 됐습니다. 안 좋은 편관격이 인수격으로 변격이 되어서 좋은 것이 두 가지가 좋아졌어요. 하나는 본인과 이상을 실현할 동료들과 의리를 지키면서 이렇게 한 분야의 전문가로 이렇게 활동하는 그런 거 있고요. 또 대기만성의 교육자로 이렇게 좋게 사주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변격이 되었다 그렇습니다. 자, 이 사주가 또 갑자 일주를 갖고 태어났는데 이 갑목이라는 글자는 물상적으로 우레를 표현을 합니다. 우레. 그래서 우레와 같으니 목소리고 목소리가 크고 울린다 그렇습니다. 자존심 강하고 고집 있고 자기 주장 강한 이런 자기 몰입형입니다.
그리고 조직 무리에서 고집, 자존심 때문에 우여곡절이 있을 수 있으나 어, 이 사주는 또 통솔, 인솔, 이 능력은 또 타고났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이 사주에서 이렇게 조심할 것은 이렇게 욱하는 성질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참아야 됩니다. 참지 못하면 잘 나가다가 한순간에 내리막길을 걸을 수 있으니 꼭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식신의 기운이 이렇게 육궁에 대기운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말을 잘 못했다 그렇습니다. 자, 육십갑자 중에 이렇게 맨 앞에 있는 어, 갑자일주. 그래서 풍파가 좀 있고 또 삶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면 늦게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늦게 인정을 받아서 최고의 자리에까지 오릅니다. 자, 경자년에 팬텀싱어 이때 탈락을 했어요. 어, 왜 그랬냐 하면은 이렇게 실력 있는 사람이라도 운이 안 좋으면 이렇게 탈락이 됩니다. 이렇게 신자진 이렇게 수기운이 많은데 또 기, 인수의 기운 또 왔어요. 수의 기운이. 그래서 탈락, 탈락을 한 것이고요. 자, 갑대운에, 갑자대운에는 이럴 때는 인덕이 있습니다. 그리고 임인년 내년에 운이 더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또 이사주는 병인대운에 아주 크게 발복을 합니다. 본인이 원하는 어, 그런 마지막 좋은 그런 복이 이때 병인대운에 옵니다. 자, 구본수 씨의 사주 분석을 해봤습니다. 대형사주였어요.